바람이 날개를 어, 돌아가게 하고요. 이렇게 날개가 돌아가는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겁니다.
자체 역량을 보유한 국가는 칠 개국에 불과합니다.
해상풍력,
해상풍력.
해상풍력. 현재 국내 육해상 풍력은 총 백십 개 단지, 설비 용량 기준으로 일 점 칠 기가와트 수준이며 이 중 육상풍력이 백일 개 단지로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주로 제주도, 강원도, 전라남도 지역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풍력 에너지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바람이 날개를 어, 돌아가게 하고요. 이렇게 날개가 돌아가는 운동 에너지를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다 보니까 해상풍력을 개발하기 훨씬 용이하고 어, 해상풍력의 잠재량도 많기 때문에 어, 해상풍력을 본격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해상풍력이라는 것을 이제 접하게 되었기 때문에 해상풍력에 대한 인지도가 높아지게 된 것입니다.
해상풍력은 제주도 탐라 해상풍력을 비롯해 세 개 단지의 백이십오 메가에 불과합니다. 영국 해상풍력 규모의 일 퍼센트, 중국의 이 퍼센트에 불과해 매우 작은 규모입니다. 어, 다행히 우리나라 해상풍력 세 곳은 모두 국내 기업이 구축하였고, 어, 해상풍력을 제조, 설치할 수 있는 자체 역량을 보유한 국가는, 어, 칠 개국에 불과합니다. 우리나라도 충분한 잠재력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그 뭐 풍황 자료를 단순하게 유럽이랑 비교해서 우리나라가 유럽보다 풍황이 낮기 때문에 어, 효율이 떨어질 거다, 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 해상 풍력에서 바람 세기가 어, 전부는 아니거든요. 낮은 바람에서도 어떻게 어, 발전기 효율을 어, 높일 수 있을지, 그리고 대형화 그리고 효율화를 통해서 어떻게 어, 발전 단가를 낮출 수 있을지 어, 연구하는 게 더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이런 그 구조물이 이제 건설한 지 제법 시간이 지났거든요. 그 시간이 지났을 때 그 이 구조물이 이제 뭐 해양 생태계하고 어떤 그 연결을 갖고 있느냐 하는 그걸 이제 조사하는 거죠.
어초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것은 정설에 가깝습니다. 국내는 이제 조사하고 있는 중인데 유럽의 사례를 보면은 어종은 감소는 하고요. 어류의 개체수는 증가하는 그런 일반적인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해가지고 이 탐라해상풍력에서는 이제 어, 한 달에 두 번씩 이렇게 해가지고 정기적으로 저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